자, 일단은 핑은 정상. 이거 까서, 아이, 내가 먹어. 이거 까는 게 저거보다 더 줘요. 시간이 길어서 그런가. 토, 불, 저거 일반 토템보다 더 줘. 오천오백 원 주거든요. 오천오백 원이 오천 원인가? 오천 원. 이벤트 아이템 저걸로 주고. 상자가 더 적잖아요. 토템은 다섯 개인데. 하자! 진짜 끝내줄게. 나만 믿어. 나만 믿어. 아, 뭐야 이걸 렉. 카무사리 모드 간다. 카무사리 모드 갈 거야. 알지? 아, 전기 뿌릴 줄 안다. 청텔각으로 가야지. 다 왔네, 씨부레. 아니야, 전기 너무 적절해. <laughs> 전기 너무 적절해. 깬다. 빠져, 빠져, 빠지면 돼. 빨리 돌리고 돌리고. 아, 적절하게 뿌려. 룩은 그지 같은데. 이제 할 거 해. 뒤에 오고 있다. 그러니까 판자 얄얄하게 빼면서 기본값 해주면 돼. 아니야, 내가 아니어도 되나봐. 어차피 나도 지금 따라와 주길 바라진 않았고. 올탈 충분히 할 수 있죠. 야, 블라이트랑 할래? 전구랑 할래? 물론 전구도 잘하면 까다롭긴 하지만 다르죠. 이제 당연히 전구니까 전판 같은 그림은 안 나와. 최소. 터트린 거 저예요. 죄송합니다. 요즘에 너무 오래 했어요, 제인이. 어? 제가 너무 오래 해가지고 좀 그랬어. 야, 피지컬을, 야, 나 피지컬 그 자체인데 <laughs> 여러분들 컨디션 난조야. 아니, 터트린 놈 누구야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또 제가 터트려가지고. 일단 많이 돈 거 세 개야. 대리님 잘했어. 단부 있다. 그러니까 있으면 딴 데 터질 거고.
아니야, 이 정도씩만 끌어도 괜찮아요. 잘했어. 부담감당으로 조율하려면 제가 안 누워야 되니까. 빨리 발전기 그 다음에 하고 뭐 큰집 커버하고 또 찬 거 막 미리 예측해가지고 딱딱 할 거 하면 돼. 심플하게. 이것도 찰 거 아니야 그러면. 그지? 갑자기 살짝 보였다. 안으로 들어가자. 저걸 찰래 따라올래? 어? 조 터지고 싶어갖고 그지? 한방각 때 조심해야 돼. 지금 안 뜬다. 지금 특수 그 능력이 안 뜬다. 아직까지는 없고 이 다음 거에가 위험해. 소리 안 들리는 거. 스태틱이고 뭐고 일단 대리님 야바이 이걸 때 내가 뽑아주면 되고 커버 야무지게 하고 대리님 팽프 쓰고 잘 빠지고. 어? 뒷방께 돌았지 그지? 코 한번 뚫어야 돼. 너무 저거 했어. 집중력 떨어진 상태였기 때문에 중심 잡고 개 패듯이 패야 돼요 그냥. 그만해라 하니마. 여기 저거 다가가고. 다행인 건 대리님이 어그로가 아니라는 거지. 대리님이 어그로 쓰면 모른다. 지, 짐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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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짐. 돌려라 빨리. 돌리라고. 졸라기네. 씨부레 한참 돌렸는데 몇 번을 맞춰야 끝나는 거야. 금방 끝내요. 대리님 힐해. 좋은 말로 할 때 뭐 하는 거야 지금. 힐이 왜 안 돼 있어. 그치? 신라 보여주고. 아, 인정사정도 있어? 거지 같네. 저 하나 돌았고. 삼천 원 포기하자 잠깐. 괜찮아 괜찮아. 잘했어 신라 잘했어. 잘했고 아직 한방 그거 없네. 그러니까 나름 변태 느낌으로 갖고 왔는데 뭐 딱히 위협이 되지 않고요.
대리님만 일단 힐 저거 하고. 발전기를 잡고 있네. 어? 내 옆에 있는 거야? 아, 이거 대리님 있는지 모르다가 이게 뭐야 이게. 이게 아려. 그게 아니라 너무 오래 했어 요즘에 여러분들. 너무 오래 했어. 이거 인정해줘야 돼. 너무 오래 해서 정신적으로 조금 상태가 안 좋아. 그거 하고 빨리 저거 해. 힐해. 힐. 돼지 때문에 다 까였을라나? 내가 힐해줘야 돼. 그리고 서로가 힐을 하세요. 따로 하지 말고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힐 받으라고. 나중에 개고생하지 말고. 안 되겠다. 필살기 이걸로. 일로와. 왜? 뭐 와? 아, 뭐 후자가 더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지키는 거야? 누구 있어? 됐어. 맞아줬고. 아니면 이따 부담감당 써주면 돼. 일단 둬요. 대신 누워주진 말고. 카바 한 번까지만 상황 보고. 어차피 두 개가 많이 돌았잖아. 아니다. 한 개가 많이 돌았다. 다른 거 발전기 잡아줘야 돼. 이건 잘 살렸고. 카바각을 봐야죠. 반대로 온다. 맞아줘야 돼. 일단 다 돌렸어. 많이 돈 게 두 개다. 이거 신라님이 잡은 거고 대리님 거 다른 거였어. 어디가 또 정신 못 차려. 카. 너 안 죽어줄 거야. 그렇지. 이거 근데 나 힐이 될라나? 대성공 한번 떠주세요. 야야야, 힐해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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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힐해주세요. 아, 힐 안 돼. 한 방 있다. 한 방 있다. 빨리 찾아. 빨리 찾아. 안 돼, 안 돼. 나머지 둘은 조심해야 돼. 어, 나. 나머지 둘 조심.
안 돼, 안 돼. 기다려야 돼. 빨리 한 방 깨야 돼. 한 방이 변수였네. 아, 진짜. 이거 안 되겠다. 한 방도 안 보이고. 올탈 조심은 뭐야. 올탈이에요. 삼탈이 아니라. 찾았어. 안 되면 갈아 끼는 거라도 해야 돼. 안 되면 갈아 끼기라도 해야 돼. 어차피 내가 지금 힐이 안 돼 있어서. 그렇지. 일단 갈아 끼고 나가지 말고. 나가야 되나? 아, 다 했는데 힐! 아, 잠깐만. 아, 씨부레 힐 다 했는데 왜 치료 불능이야. 게이지가 안 돼. 아, 조졌다. 저분이 나가면 안 되는데 저분을 찢었네. 저거 뭐야. 입구로 몰았네. 내가 그때 갔어야 되는데 타이밍이 안 맞아. 그래봤자. 아, 대기, 대기, 대기. 아니야, 안 됐다니까. 나 대화가 없는데. 하. 잠깐 기다려보자. 딴 데 볼 때 한번 기회가 있을 거야. 안 맞고 살려야지 가능성 있는 거라서. 잠깐 더 기다려봐. 씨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, 씨부레. 안도감 찍으면 알지, 여기 있는 거. 안도감이 중요한 게 아니야. 님 나가고 개구 뜨길 바래야 되는데. 아, 방법이 없잖아. 안 살리면 또 아예 각도 안 나오고. 아, 안 돼. 한 방이 변수였어. 한 방이. 어? 야, 어쩌라고. 뭐 방법 있냐고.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. 나가, 나갔으면 안 됐어. 다 유지가 돼야 돼. 견자단을 해봤자 뭐 의미가 딱히 없어.
아, 뭐, 아, 씨부레 문, 아. 그래, 뭐 어쩔 수 없다, 이거는. 음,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뭐 변수가 이렇게 나온 거라 방법이 없네.